안녕하세요, 테슬라 주주 여러분. 가장 먼저 전해드릴 소식은 테슬라의 에이아이 책임자인 아숍 엘루스와미가 직접 밝힌 에프에스디 버전 십사 점 이의 소식입니다. 그는 이제 에프에스디의 추론 능력이 탑재되어서 실제로 배포가 되고 있다고 공식 선언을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추론이라는 단어에 주목을 해야 됩니다. 기존의 자율주행이 앞차와의 거리를 계산하고 차선을 맞추는 조건반사적인 단계였다면 이제는 상황을 스스로 이해하고 최선의 결정을 내리는 사고의 단계로 진입을 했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버전 십사 점 이에서는 공사 구간을 만났을 때 스스로 경로를 우회하거나 훨씬 더 영리해진 주차 로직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코딩된 명령을 수행하는 게 아니라 도로 위의 수많은 변수, 예를 들어서 공사 표지판의 위치, 인부들의 수신호, 그리고 주변 차량의 흐름을 동시에 분석하여 지금 이 길로 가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빠르다라고 스스로 판단하는 것입니다. 아숍은 올해 일 분기 내에 이 추론 기능이 비약적으로 향상된 대규모 업데이트를 예고를 했습니다. 이제 테슬라가 운전하는 기계가 아니라 운전을 이해하는 지능체로 진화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씨이에스 이공이육에서 엔비디아가 자율주행 플랫폼인 알파마요를 발표하자 일부 언론에서는 테슬라의 강력한 경쟁자가 나타났다고 떠들썩했습니다. 하지만 모건 스탠리의 수석 분석가 앤드류 퍼코코의 분석은 냉철했습니다. 그는 엔비디아는 테슬라의 상대가 되지 않는다라고 단언을 했는데 엔비디아의 알파마요가 전통적인 자동차 제조사들에게는 조금 더 편한 길을 제시할 수는 있겠지만 결국 그들은 테슬라를 뒤를 쫓는 fast follower에 머물 수밖에 없다는 지적입니다. 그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테슬라만이 가진 백억 마일 real world 데이터 때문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안전한 무인 자율주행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약 백억 마일의 학습 데이터가 필수적이라고 강조를 해왔습니다. 현실 세계의 복잡성은 시뮬레이션으로 결코 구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 도로를 누비면서 이십사 시간 실시간 데이터를 수집하는 수백만 대의 테슬라 차량들이 쌓아올린 방대한 경험치는 돈으로 칩을 산다고 해서 하루아침에 따라잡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앤드류 퍼코코는 이 압도적인 데이터 규모와 테슬라를 경쟁사보다는 수년 이상 앞서게 만드는 절대적인 장벽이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의 자율주행 영토는 이제 미국을 넘어 전 세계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최근 룩셈부르크 정부는 테슬라에게 공공도로에서 에프에스디 자율주행 테스트를 할 수 있는 공식 라이선스를 부여했습니다. 이것은 룩셈부르크의 국가자동주행 이공이팔 전략의 일환으로 유럽 시장에서 테슬라의 에프에스디가 정식 런칭되기 위한 아주 중요한 교두보를 마련한 것입니다. 유리코 바케스 교통부 장관이 확인했듯이 이번 테스트는 안전요원이 동승한 상태에서 철저하게 관리되면서 진행이 될 것입니다. 이와 동시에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더욱 흥미로운 소식이 들려옵니다. 일론 머스크의 보링 컴퍼니가 운영하는 베가스 루프에 조만간 테슬라의 로보밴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로보밴은 다수의 승객을 한 번에 실어 나르는 자율주행 셔틀로 테슬라의 로보택시 비즈니스가 개인용 승용차를 넘어 대중교통 인프라 전체로 확장될 것임을 시사합니다. 지하 터널이라는 특수한 환경에서 로보밴이 보여줄 자율주행 퍼포먼스는 향후 전 세계 도시들이 테슬라의 자율주행 시스템을 도입하게 만드는 강력한 증거가 될 것입니다. 중국 시장에서 성과도 눈부십니다. 테슬라는 이십오 년 십이월 한 달 동안 무려 구만 삼천팔백사십삼 대를 인도하면서 역대 최고 기록을 경신을 했습니다. 이것은 전년 대비 약 십사 점 일육 퍼센트 성장한 수치로 중국 내 수많은 로컬 브랜드와 치열한 경쟁 속에서 거둔 값진 승리입니다. 이 기록을 통해서 테슬라는 중국 내 모든 신에너지차 브랜드 중 당당하게 삼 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물론 이십오 년 전체 판매량은 전년 대비 약 오 퍼센트 감소하면서 시장 점유율이 하락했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하지만 십이월의 폭발적인 수요는 테슬라의 브랜드 파워가 여전히 강력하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특히 이십육 년부터 축소되는 보조금 혜택을 받기 위해 소비자들이 테슬라로 몰렸다는 점은 가격 민감도가 높은 시장 상황에서 사람들이 결국 믿고 사는 브랜드는 테슬라라는 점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테슬라는 이 압도적인 판매량을 바탕으로 중국 도로 데이터까지 흡수하면서 에프에스디의 현지화 작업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많은 중국 경쟁사들이 팔백 볼트 시스템을 도입하며 번개 같은 충전 속도를 홍보할 때 테슬라는 여전히 사백 볼트 시스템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를 두고 기술적 정체라고 비판하는 목소리도 있지만 그 내면에는 테슬라만의 효율 우선주의 철학이 숨어 있습니다. 테슬라는 단순히 충전 전압을 높여 물리적인 속도를 올리는 대신 차 자체가 에너지를 덜 쓰게 만드는 데 집중을 했습니다. 실제로 모델 Y는 백 킬로미터 주행에 단 십일 점 구 킬로와트시의 전력만 소비하는 업계 최고 수준의 전비를 달성을 했습니다. 차가 워낙 효율적이다 보니 작은 배터리로도 충분한 거리를 갈 수가 있고 배터리 용량이 작으니 굳이 팔백 볼트라는 비싸고 복잡한 시스템 없이도 충분히 빠른 충전이 가능해집니다. 또한 전 세계에 구축된 오만 개 이상의 슈퍼차저 인프라가 이미 사백 볼트 시스템에 최적화되어 있어 소비자들은 별도의 변환장치 없어도 가장 편리한 충전 경험을 누리고 있습니다. 하이테크 스펙 경쟁에 매몰되지 않고 비용 절감과 사용자 경험이라는 본질에 집중한 테슬라의 승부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크인베스트의 캐시우드는 여전히 테슬라에 대한 가장 강력한 확신을 가진 투자자입니다. 그녀는 테슬라의 주가가 이십구 년까지 이천육백 달러에 도달할 것이라는 파격적인 목표가를 유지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놀라운 점은 그 가치의 구십 퍼센트가 자동차 판매가 아닌 로보택시 사업에서 나올 것이라고 분석을 한 것입니다. 캐시우드는 테슬라를 세계 최대의 에이아이 프로젝트로 정의하면서 자율주행 플랫폼이 가져올 막대한 마진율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비전은 여기서 한 발짝 더 나갑니다. 그는 최근 인터뷰에서 이천이십육 년이면은 에이지아이, 범용 인공지능이 탄생할 것이라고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또한 이천삼십 년이 되면 에이아이 지능이 인류 전체의 지능을 합친 것보다 수만 배 이상 똑똑해질 것이라고 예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가 현재 채용 중인 머신러닝 엔지니어들, 특히 로보택시의 승하차 시 발생하는 특수행동들을 연구하는 인력들은 바로 이 거대한 에이아이 시대를 구체화하는 핵심 요원들입니다. 테슬라의 자동차는 단순히 탈 것을 넘어 에이지아이가 깃든 움직이는 로봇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승승장구하는 동안 강력한 경쟁자로 여겨졌던 구글의 웨이모는 현실적인 한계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지난 일월 육일 베버리힐스에서 웨이모 차량들이 원인 모를 시스템 셧다운으로 멈춰서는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이전에도 웨이모는 정지된 스쿨버스를 불법 추월하는 등 소프트웨어 결함으로 인해서 리콜을 진행한 바 있습니다. 이것은 정밀 지도와 특정 구역에 의존하는 웨이모 방식의 취약점을 그대로 보여준 것이죠. 지도 데이터가 조금만 어긋나거나 통신 환경이 나빠지면은 시스템 전체가 마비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반면 카메라와 자체 신경망으로 인간처럼 도로를 보고 판단하는 테슬라의 범용 자율주행 방식은 장소와 환경의 제약을 받지 않습니다. 웨이모의 고전은 역설적으로 테슬라가 선택한 길이 옳았음을 증명하는 가장 강력한 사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살펴볼 것은 삼성증권 리서치팀이 씨이에스 이공이육 현장 리포트입니다. 그들은 이번 전시회를 통해서 일론 머스크의 특이점 주장에 동의할 수밖에 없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리포트의 핵심 내용은 네 가지로 요약이 됩니다. 첫째, 물리적 지능의 가격이 급격히 낮아지며 제조업 전반에 거대한 기회가 열리고 있다는 것. 두 번째는 피지컬 에이아이 분야에서 중국의 추격이 매섭지만 이를 이기기 위해서는 테슬라 중심의 기술 연합이 필수적이라는 것. 세 번째는 휴머노이드 로봇인 옵티머스 chasm 가능성이 낮아지고 있으며 이것은 향후 실업률과 금리 등 거시경제 지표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우주와 양자, 원전 등 모든 미래 테마가 결국 에이아이로 연결되고 있으며 테슬라가 이 모든 생태계 중심에 있다는 결론입니다. 에이아이가 화면 속의 데이터를 넘어 실제 물리적인 세상을 움직이는 피지컬 에이아이 시대, 그 중심에 테슬라가 서 있다는 사실은 전문가들도 인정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 거대한 물리적 지능들이 깨어나 실제로 작동하기 시작할 때 인류는 전례 없는 거대한 벽에 부딪히게 됩니다. 바로 이 지능들을 돌릴 에너지가 턱없이 부족하다는 현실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이미 수년 전 우리가 모두 비웃었던 그 계획을 통해 지금 이 에너지 대전쟁을 정확히 예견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삼 년 전 테슬라 마스터 플랜 쓰리가 발표됐을 때 기억하십니까? 당시 사람들은 일론 머스크가 또 뜬구름 잡는 소리 한다, 지구 전체를 친환경 에너지로 바꾸겠다니 망상이다 라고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천이십오 년 말이 된 현재 그 망상이 현실이 되다 못해 공포가 되어 돌아왔습니다. 지금 월가에서는 반도체 전쟁은 이미 끝났다고 봅니다. 이제 시작된 건 에너지 전쟁이죠. 아무리 비싼 에이아이 칩을 사도 전기를 꽂을 콘센트가 없어서 공장을 못 돌리는 사태가 텍사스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이 사태를 이미 예견을 했습니다. 그가 왜 그토록 스페이스X의 스타쉽을 발사해서 목숨을 걸까요? 단순히 화성을 가기 위해서일까요? 아닙니다. 일론 머스크는 충격적인 해답을 내놨죠. 지구의 전력망으로는 에이아이를 감당할 수 없다. 답은 우주 데이터 센터다. 지구에는 밤이 있고 구름이 끼지만 우주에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쏟아지는 태양광이 있습니다. 그 무한한 에너지를 이용해서 우주 서버를 돌리고 데이터만 지상으로 쏘겠다는 것이죠. 이게 바로 일론 머스크가 그리는 에이아이와 에너지의 최종 종착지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냉정해지십시오. 우주 데이터가 그렇지만 우주 데이터 센터가 완성되기 전까지 앞으로 오 년, 십 년 동안 우리는 어디에서 전기를 구해야 합니까? 결국 당장은 지구에 있는 전력망을 쥐어짜야 되죠. 왜 이런 위기가 왔는지 제가 확인한 골드만삭스의 리포트를 보시죠. 골드만삭스는 에이아이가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를 백육십 퍼센트 폭증시킬 것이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우리가 구글 검색 한 번 할 때보다 챗지피티한테 질문 한 번 할 때 전기가 무려 열 배나 더 듭니다. 전기를 그냥 마시는 게 아니라 그냥 퍼붓고 있는 것이죠. 이게 그냥 보고서상의 이야기일까요? 아닙니다. 현실은 더 끔찍한데요. 지금 보신 자료는 이십오 년 십이월에 발행된 미국 전력 신뢰성 평가서입니다. 팔 페이지를 보시면은 데이터 센터 개발이 있는 지역에서 전력 수요가 폭발하고 있다. 미국 정부가 공식적으로 범인을 지목을 했습니다. 에이아이가 전기를 다 빨아먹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프를 보시면은 다른 지역은 잠잠한데 세계 최대 데이터 센터 밀집 지역인 피제이엠 지역이 수요가 미친 듯이 치솟고 있습니다. 전선이 녹아내릴 지경이라는 것이죠. 그럼 이걸 뭘로 막느냐? 표를 보시면은 풍력은 마이너스입니다. 그렇다면 유일하게 늘고 있는 것은 배터리죠. 테슬라 메가팩 같은 이에스에스 뿐입니다. 근데 상황은 생각보다 더 심각합니다. 미국 정부가 비상사태를 선포를 했습니다. 미국 전력당국 엔이알씨가 최근 최고 등급인 레벨 쓰리 경보를 발령을 했습니다. 순식간에 일만 오천 메가와트, 원전 열다섯 개 분량의 전기가 증발을 해버릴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그리고 이 경고는 정확하게 테슬라 배터리 시스템을 가리키고 있는데 전력망 안정화를 위해서는 테슬라의 메가팩이 무조건 필요합니다. 그래서 테슬라는 지금 이 메가팩을 자체 생산하면서 공장을 풀가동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테슬라조차 어쩔 수 없는 치명적인 문제가 하나 발생합니다. 테슬라 메가팩 내부 구조도인데 중앙에 피씨에스 전력 변환 시스템이 보이시죠? 테슬라는 이 장비를 자체 생산할 수 있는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천하의 테슬라라도 절대 혼자서는 만들 수 없는 게 딱 하나 있죠. 바로 이 피씨에스의 심장에 박혀야 되는 핵심 전력 반도체입니다.
이 작은 부품이 없으면 전력 제어가 불가능해서 거대한 메가팩도 전원을 켤 수 없는 깡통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붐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이 전력 칩에 씨가 말라버렸습니다. 테슬라 메가팩 공장을 이십사 시간 돌리고 싶어도 이 기업에 칩을 안 주면은 공장을 세워야 되죠. 일론 머스크조차도 물량을 더 달라고 부탁을 해야 되는 것이죠. 삼 년 전 엔비디아가 지피유 칩 하나로 세상을 먹었듯이 앞으로 삼 년은 이 전력 제어 칩을 만드는 회사가 시장을 지배할 것입니다. 지금 수주 잔고는 삼 년치가 꽉 찼는데 없어서 못 파는 것이죠. 그런데 주가는 아직 사람들이 전력주라고 하면은 변압기나 전선만 보지 정작 이 핵심 소재 기업은 모릅니다. 테슬라가 오르면 오를수록 이 기업은 그보다 더 가파르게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이건 여러 종목을 분산 투자할 때가 아니라 확신만 있다면은 전력주 대장 하나만 잡아야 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이 종목은 아직 시가총액이 크지 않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유튜브 공개 영상에서 이 종목이다 라고 종목명을 공개를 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이 기업 아직 테슬라에 비하면 시가총액이 한없이 가볍습니다. 한꺼번에 매수세가 몰리면 수급이 꼬이고 자칫 세력들의 타겟이 될 수가 있죠. 게다가 지금 에너지 전쟁의 뉴스 하나, 정부의 전력망 정책 발표 하나의 변동성이 큽니다. 제가 영상을 올리는 시점과 여러분이 보는 시점 차이 때문에 자칫하면 물릴 수도 있죠. 유튜브 알림만 믿다가는 이미 버스가 떠난 뒤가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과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정말 간절하게 인생을 바꿀 기회를 찾으신 분에게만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골드만삭스와 미국 정부의 경고가 현실화가 되고 있습니다. 더 늦기 전에 올라타셔야 되시는데 신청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클릭하시고 나오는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신청 페이지가 나옵니다. 필요하신 내용 체크 후에 전화번호와 함께 제출하기를 눌러주시면은 끝입니다. 모바일도 마찬가지인데요. 모바일도 더보기를 눌러주신 다음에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똑같은 페이지가 나옵니다. 체크 후에 전화번호와 함께 제출하기를 눌러주시면은 한 분도 빠짐없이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을 매수하시면은 테슬라로 묵직하고 안정적인 에이아이 자율주행 성장을 챙기시면서 전력량이 심각해질 때마다, 그리고 테슬라 메가팩 수주가 터질 때마다 폭발적인 수익을 내는 양방향 수익 구조를 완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 계좌에 나만의 에이아이와 에너지 슈퍼사이클 포트폴리오를 완성하시는 거죠. 에너지 전쟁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공급 부족 사태가 터지면은 그때 사고 싶어도 못 사죠. 기회는 지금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